이건 농담거리로 삼을 만한 게 아닌데요. 지난 오월 폰티아나크 자카르타행 인도네시아 비행기가 지연되었는데요, 승무원이 한 승객으로부터의 폭발물 위협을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제이티 육팔칠기에 탑승하고 있던 승무원이 비행기 바닥에서 가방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주인이 누구인지 물어보았습니다. 승객인 프란티누스 니리기 씨가 웃으면서 자기 거라며 폭탄이 들어있다고 말했죠. 그는 농담을 한답시고 했나 본데요. 누가 이런 농담을 하나요? 승무원은 즉시 이번 사건을 보고했으며 이 남성은 즉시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신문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폭탄이라는 말을 듣고 패닉 상태가 되었는데요. 한 승객은 심지어 비상구를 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승무원은 승객들이 적절하게 비행기에서 내리게 하느라 지시를 했으나 일부가 문으로 급하게 나가면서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승무원이 이번 사건에 대해 말한 부분을 번역해드리자면요. 저는 모두에게 비행기에서 차분하게 그리고 재빨리 내리라고 부탁했습니다. 일부는 그냥 서 있던 곳에 서 있었죠. 모든 것이 혼란 상태였고 저는 사람들이 비상구로 나가는 걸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 농담 덕분에 열 명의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으며 이들 중 여덟 명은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두 명은 경미한 부상만을 입어 다른 비행기로 갈아탈 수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중매체는 이 농담을 던진 사람이 민간 항공기 보안법 위반 혐의로 체포되었으며 최대 팔 년형을 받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소문에 따르면 농담을 던진 이 남성은 폭탄이 아니라 노트북이라고 말하려고 했던 것이라고 하며 승무원이 잘못 들었다는 겁니다. 그가 사실 무엇을 말했던지 간에 이번 사건은 아직도 조사 중입니다.